진짜 남자한테는 없어서 안 될 아이템이야. 네, 안녕하세요, 호호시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요, 제가 얼마 전에 스틸바이핸드라는 브랜드의 자켓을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리뷰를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봄, 가을에 여러분들 자켓 많이 입으시잖아요. 자켓을 입는 팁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자켓 리뷰를 하기 전에 스틸바이핸드라는 브랜드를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. 스틸바이핸드는 이천십일 년에 론칭한 일본 브랜드인데, 약간 브랜드 컨셉은 심플하면서 모던하고 매력적인 실루엣으로 대중들에게 다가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이 브랜드 실루엣이 얼마나 이쁘냐면 이 옷 입고 밖에 나가잖아? 그러면 사람들 반응이 어? 저 뭐지? 깔끔한데 진짜 이쁘다. 진짜 이런 반응이에요. 옷태가 난다고 하죠. 네, 말씀드릴게요. 이 옷 사잖아? 그러면 자랑하러 빨리 뛰쳐나가세요. 이 브랜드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튀진 않는데 개멋있어. 진짜 끝이야 이게. 약간 정직한 멋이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브랜드 같아요. 예, 이쯤에서 제가 이해가 좀 되기 쉽게 스틸바이핸드의 룩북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. 룩북 완벽하죠. 제가 장담하는데 이 브랜드 룩북 보고 디자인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브랜드는 맥시멀리즘이나 좀 루즈한 핏을 선호하기보다는 약간 미니멀하면서 꾸안꾸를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. 바로 이 자켓이 스틸바이핸드 자켓인데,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자켓이라서 별다른 리뷰를 할 게 없어요. 기본적인 쓰리 버튼의 자켓이 네이비 컬러고요. 이렇게 칼라 부분에 단추가 있어서 이렇게 여멜 수도 있어요. 뭐 이렇게 가슴 부분에 포켓하고 자켓 밑부분에 아웃 포켓이 양쪽에 두 개 있습니다. 스틸바이핸드는 아메카지계 유니클로라고 할까요?
와.
물론 이 두 브랜드를 비교를 하면 안 되는데 그만큼 심플하다는 뜻이에요. 바로 이 스틸바이핸드라는 브랜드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바로 가격이에요. 가격이 너무 비싸.
아, 진짜, 진짜 때리고 싶다.
이 자켓도 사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이 브랜드의 다른 디자인들도 보통 사십만 원 선으로 하고요. 팬츠도 한 이십만 원대 정도? 그래서 그런지 스틸바이핸드를 입어보신 분들은 반응이 보통 두 가지로 갈려요. 가격에 비해 퀄리티가 좀 아쉽다라는 반응과 이 브랜드를 한번 입기 시작했는데 이 브랜드만 입는다라는 반응으로 갈립니다. 저도 이 브랜드는 예전부터 룩북은 봐왔는데 저도 처음 입어봤거든요. 제 개인적인 평가로는 실루엣은 이뻐. 그런데 가격이 좀 아닌 것 같아. 너무 비싸. 여기서 아메카지 스타일로 자켓을 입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톤을 잘 잡으신 분들은 뭐 셔츠에 베스트에 자켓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돼요. 그런데 레이어드는 하면 할수록 톤을 잡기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얇은 티셔츠에 자켓, 뭐 얇은 니트에 자켓, 뭐 그리고 fatigue 팬츠 이 정도 하면 미니멀 하면서 실루엣으로만 룩을 좀 센스 있게 입을 수 있어. 뭐 여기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뭐 쇼핀이나 베레모나 페도라나 이런 뭐 액세서리를 추가하면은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겠죠. 자켓을 처음 구매하실 때는 제가 뭐 베이지나 카키나 네이비나 차콜, 블랙 다 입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네이비 컬러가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자켓의 디자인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네이비 자켓은 뭐 데님 팬츠나 치노 팬츠나 뭐 어디든지 잘 어울리고요. 소재나 디자인에 별로 구애를 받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자켓을 구매하실 때는 네이비 자켓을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해드립니다. 예, 아메카지란 장르가 솔직히 아이템 하나하나가 다 비싸긴 해요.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약간 저렴하고 퀄리티가 좀 괜찮은 가성비 있는 아이템들로 시작을 하세요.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은 자기도 비싼 아이템 하나쯤은 사고 싶을 거야. 그럴 때는 뭐 가방이나 팬츠나 이너나 이런 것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좋은 자켓을 하나 구매를 하세요. 자켓은 진짜 남자한테는 없어서 안 될 아이템이야. 니구스타가 말했죠. 남잔 자켓이라고. 남자는 자켓을 입을 때 그 사람의 멋이 나타납니다. 남성분들 꼭 자켓 입으세요. 예, 이 정도 하면은 설명은 어느 정도 마치겠고요. 오늘도 스틸바이핸드 자켓으로 코디한 영상을 보여드리며 영상을 마치겠고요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You ain't real. Let me see. But you let me see. You won't let me be. You ain't real. You ain't.